어? 오늘 이걸 급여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지그재그로 3개 들어있는데 하나는 저번 달에 먹여가지고 이제 2개 남았어요. 자, 단테야 먹어. 저번에는 잘 먹었는데, 어머머. 어디가 여기서 먹어. 어머머. 어머. 단테 밥 먹자. 일단 단테 주로 먹는 거는 로얄캐닌이랑 아카나 같이 섞여서 먹이는데 단테가 아카나를 진짜 잘 안 먹어요. 그래서 원래 반반씩 해야지 영양 성분에 알맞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주면은 거의 그냥 밥을 안 먹기 때문에. 보이세요? 야무지게 뱉어내고 있는 싫어하는 사료. 편식쟁이 어디 갔어? 편식쟁이. 3개 정도 섞어주면은 자기가 싫어하는 거는 이렇게 뱉어놓고 좋아하는 것만 쫄랑 먹어요. 제가 단테 미간털을 잘라줬어요. 근데 뭔가 짝재기로 된 것 같아서 좀 그러네. 일단 대충 기르다가 어? 일단 대충 기르다가 어? 나중에 미용할 때 한 번에 이제 하려고요. 지금 베네털을 빡빡 밀어놨다가 기르는 상황이어서 미용을 맡기기엔 아직 이르고. 그치 단테야?
너 미용하는 거 싫어하지 않아? 한 번밖에 안 해봐서 모르나. 근데 털이 진짜 많이 자랐다. 그치, 단테야? 남편이 이제 야근하고 늦게 와가지고 국수류가 낫지 않을까 싶어서 급하게 만들어봤습니다. 이제 올 때가 다 됐는데 후기를 한번 물어봐야겠어요. 맛있는지.
가방? 이거 막 끈 물면 어떻게 돼? 막 이렇게 막 해쳐? 막 이렇게 막 안 좋아져?
뭐라는 거야?
그지? 막 가방끈을 막 물어뜯으면 어떻게 돼? 가방끈이 막 짧아져? 어떻게 돼? 눈은 그렇게 꿈뻑꿈뻑 하면서, 응? 가방을 왜 그렇게 앙앙 물었어? <laughs> 야, 왜 이래?
ダンテがポンポン朝の道、しっぽふりふりおはようさん。くるくる回る葉っぱのリズム、小さな国の朝が来た。ミルクの匂い、パンの香り、うさぎもカエルもにっこりね。今日はいい日になるかもね。ダンテがそう言った。ダンテダンテ森のスマイル、みんなに届ける小さな郵便、ぴょんぴょん跳ねてごきげんよう。不思議の国の幸せ配達人。黄色い花と小さな橋、こんにちわって鳥がさえずる。おばあさんにはあったかい手紙、ハートがぎゅっと温かい。帰り道にはリンゴの匂い、一口かじってにっこりね。また明日ね、風が歌う。ダンテがうなずいた。ダンテダンテ森のスマイル、みんなに届ける小さな指、ぴょんぴょん跳ねてごきげんよう。不思議の国の幸せ配達人。
끝났어도 요 썸과 요 우리가 그래도 나눴던 시간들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 추억이었다. 그래서 나를 좋게 기억해줘 라는 내용의 이야기를 쓴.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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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올라오세요. 일로 올라와, 단테. 누나 이거 책상 좀 끌게. 너가 여기 서서 책상을 끌지 못하고 있잖아.
일로 올라와, 단테. 일로와, 일로와.
ダンテがポンポン朝の道、しっぽふりふりおはようさん。くるくる回る葉っぱのリズム、小さな国。